자, 여기는 강소성 염성시입니다. 염성시 한국산업원이 있는, 어, 기아 그리고 에스케이 전지, 전지를, 어, 투자를 해서 아주 한국의 기술을, 어, 위상을 떨치고 있는 염성의, 아, 어, 까오티에 기차역입니다. 아, 이 영상은 이렇게 여기에서 표를, 에, 기차표를, 에, 이 사는 공간인데, 이렇게 중간에서, 어, 이 큰 홀에 중간에서 사방에서 이렇게 살 수 있도록, 어, 아주, 음, 새로운 방식의, 에, 이런 모습입니다. 아, 참고로 해서 보시고, 여기서, 어, 오늘, 어, 난징으로 다시 기차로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. 한 두 시간 이십 분 정도 걸릴 것이고, 아주 깨끗이 재정비되고 되어 있습니다.